미래의 대박주가 될 것을 찾고 있는 달려라 황소에서 소개할 오늘의 회사는 랩 테크놀로지입니다. 범죄 현장에서 용의자를 체포하기 위한 장비인데요. 배트맨이 쓰는 것처럼 순식간에 밧줄로 감는 방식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가실 것 같네요. 이름은 볼라랩이라고 하는데요. 레이저로 조준을 하고 발사를 하면 순식간에 묶는 방식입니다. 얼만큼 강하게 조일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칼을 들고 있는 범죄자나 도주하고 있는 용의자의 발을 향해 발사하면 효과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이 주목받는 이유는 아마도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 이후 경찰의 강압적인 체포 방식에 문제가 많다는 여론 때문일 것 같습니다. 인권 문제를 줄이면서 범인 검거에 효율적인 제품을 찾고 있는 상황에서 아주 만성맞춤인 제품이 세일즈에 나선 것이죠. 작년 말에 출시하고 제품을 홍보하던 회사는 최근 여러 곳에서 동시에 견적 또는 주문 요청을 받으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품 출시 이후 이백오십 군데에서 견적 요청을 받았고 칠월 육일에는 텍사스, 일리노이, 미시간의 경찰들이 구매 요청을 했다고 발표한 이후 하루 만에 주가가 십오 퍼센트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회사에 투자를 해도 될 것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봅니다. 랩 테크놀로지라는 이름의 이 회사는 애리조나에 위치해 있고 직원 수는 삼십 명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설립이 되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나스닥에 상장했습니다. 제품은 소개해드린 볼라랩 하나인데요. 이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견적을 받고 있고 실제 인도네시아 수출도 진행하고 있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올해 추정 매출이 포 밀리언 달러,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십칠 밀리언 달러, 한화로 사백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매출은 거의 없었지만 재무 상태는 매우 건전한 편입니다. 외부 차입금, 빚도 없고 현금만 십오 밀리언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출을 반영하지 않고 현재의 현금 흐름으로 가더라도 일 점 칠 년 이상 갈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회사 내부 경영진도 창업자 그룹이 사십오 퍼센트 지분을 꽉 쥐고 가고 있고 기관 소유 물량이 십오 퍼센트 그리고 공개된 주식수가 삼십육 퍼센트 정도로 작은 편입니다. 재무 상태도 좋고 창업자 그룹이 경영 지분을 확보하고 있어 외부 헤지펀드에 휘둘릴 여지도 적습니다. 이처럼 기본적인 베이스는 탄탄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결국 문제는 제품입니다. 여러모로 비교해 볼 수 있는 제품이 테이저건일 텐데요. 위험 인물을 치명적인 부상이나 살상을 피하면서 진압하기 위한 목적도 동일합니다. 전 세계 사십삼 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테이저건을 만드는 회사가 애리조나의 엑손 엔터프라이즈인데요. 올해 급격한 매출 증가로 주식이 오르면서 시총이 식스 빌리언 달러, 칠조 원이 넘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랩 테크놀로지가 테이저건을 만드는 엑손 엔터프라이즈처럼 성장하려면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입니다.
볼라랩이 엘에이피디를 비롯하여 여러 곳에 시범 도입되고 있는데 아직 시작 단계라서 실제 검거 현장에서 어느 정도 호응을 얻고 있는지 구체적인 피드백과 통계가 아직 없습니다. 미국의 경찰은 각종 흉기, 그것도 총을 든 범죄자와 대면해야 하는 극한 상황이 많습니다. 아주 잠깐만 방심을 해도 안쪽 주머니에서 권총을 빼서 쏘는 위험한 상황이 나오죠. 실제 이천십구 년에만 검거 과정 중에 순직한 경찰이 팔십구 명이 육박하고 그중 사십팔 명이 권총 등의 무기로 당했습니다. 이처럼 범죄자를 완전하게 제압하지 않으면 자신이 죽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수많은 경찰들이 강경 진압을 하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It turns out that a lot of the data on the use of force shows that police are encountering people that are handicapped or deaf or have other kinds of problems, non-drugs.
과연 이 볼라랩이 테이저건처럼 광범위하게 쓰일 수 있을 것인지는 얼마나 실전에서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I thought,
어떻게 보면 이번에 수백 곳에서 문의를 받고 시제품을 곳곳에 보내고 초도 계약을 하고 있는 것은 비로소 시작일 것도 같습니다. 만일 실전에서 계속 쓰이고 만족도가 높아서 주문이 쏟아지기 시작한다면 미국 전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수출할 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rap will do. The Bola Wrap will be able to control somebody's legs and somebody's arms in a safe manner without causing that individual any It's gonna secure them right where they're at, and then you can move in and safely take them into custody and get them help.
특히나 한국에서 권총이 아니라 테이저건 발사로도 논란이 될 정도로 인권 문제를 지적하는 상황이라면 더욱더 볼라랩 같은 제품이 채택될 확률이 높을 것 같네요.
So, I mean, I don't see any downsides to it.
최근 많이 오른 주가는 올해 목표한 매출을 벌써 반영한 듯합니다.
Using a bolo wrap.
앞으로 수많은 경찰, 민간 경비업체 등이 제품을 인정하고 주문을 해서 매출이 극적으로 늘어날 것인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Used it just last week on a real armed suspect. His immediate response was to grab it, and by that time, our takedown officers were on top of him, placed him on the ground safely, and took him into custody.
성공을 확신하고 미리 베팅을 할 수도 있고 결과를 다 확인하고 나중에 들어가도 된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Even if we have one case prevented lethal force from having to be used, it's worth the investment.
모든 투자는 신중하게 본인이 꼭 검토하셔야 합니다. 더 좋은 회사, 더 좋은 주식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